안녕하세요. 열정의 아이콘 박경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십오일 아, 금요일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영상 올릴 때 이런 그 난 긴 화분 있잖아요. 여기에다가 이 속에가 무엇이 들어가 있는지 저만의 비밀이 있었다고 그때 말씀드렸는데, 사실 비밀이라기보다도 저는 이렇게 했더니 굉장히 싱싱하게 어, 잘 자라가지고 제가 이렇게 했는데, 그 부분에 이 속에 무엇이 들어가 있는지 되게 궁금해 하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지금 봄에 올리려고 했는데, 지금 내가 제가 그 아픈 호접란들이 몇 개 있어서 여기다가 분갈이를 좀 해주면서 제가 오늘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준비물은요, 여기 수태, 수태를 미지근한 물에 다시 적셔가지고 꾹 짰어요. 그래서 수태 준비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 속에는 지금 난 화분이잖아요. 더 깊은 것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사실 깨졌는데 제가 여기 위에를 페이퍼로 막 문질러 가지고 여기 부드럽게 했거든요. 근데 이거는 흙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괜찮아요. 이렇게 뭐 깨진 거를 왜 썼냐라고 하시겠지만 이 자체도 해서 심어 놓으면 되게 고급스럽고 예쁘더라고요. 이 자체가. 음, 그래서 여기에다가 그다음에 집에 그 부작으로 했던 것 숯 있잖아요. 이런 숯들, 숯을 갖다 여기다 집어넣었어요. 숯으로. 큰 돌멩이도 좀 집어넣고, 여기서 보면 여기 난석 있잖아요. 이런 난석도 집어넣고 이런 숯을 갖다가 여기다가 공간을 채워넣었어요. 그러니까 이 속에는 거의 식재가 물 빠짐 이 정도까지 지금 제가 숯으로 채워넣었거든요. 그 다음에 어, 난을 올릴 건데 이 수태는 조금 써가지고 올릴 건데요. 이게 만약에 집에 숯이 없으면 이런 전복꼭지 같은 거 있잖아요. 이런 것들 드신 분들은 이 속에다가 공간을 무엇, 무엇인가 채워야 되니까 이런 것들을 이렇게 채워가지고 이것도 이렇게, 이렇게, 엎, 이렇게 해놓으면 물이 고이니까 안 되겠죠? 이렇게 엎어놔야 물이 잘 빠지죠? 이런 식으로 빠진 상태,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난을 올려도 되고요. 그 다음에 풍란을 올려도 되겠죠? 이런 식으로 올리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또 아니면 이것도 없으면 스티로폴 있잖아요. 스티로폴을 좀 두툼한 스프루, 스티로폴을 좀 네모나게 깍깍 좀 저기 잘라가지고 여기다가 넣어도 돼요. 저는 맨 처음에 화원에 가서 그 화분을 사면 그 속에가 스티로폴이 있어가지고 왜 스티로폴을 그 속에다가 어 그렇게 넣었지라고 궁금해 했었거든요. 근데 제가 이거를 관리를 하다 보니까 모든 나무에 너무 과습이 되면은 이게 뿌리에 문제가 생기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그 뿌리에 맞게끔 그 스티로폴로 그거를 조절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맨 처음에는 그거를 모르고 왜 숯을 저기다가 스티로폴을 넣었을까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제가 여기다가 숯을 넣었는데 숯을 넣었던 이유는요. 왜 여기다 넣냐면 보실래요?
제가 작년 여름에 이게 굉장히 뿌리가 제가 빈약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이 뿌리가 빈약해가지고 여 속에다가 식재를 하는데 뿌리는 적으니까 수태를 많이 올릴 수는 없는 거잖아요. 뿌리에 맞게끔 수태를 올리는데 이게 막 흔들거리는 거예요. 이게 흔들흔들 해가지고 어떻게 세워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사실 이 사이에다가 이런 숯 있잖아요. 숯을 딱 이렇게 넣어가지고 고정을 시켜놨었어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고정을 시켜놨는데 그 고정, 고정시켜놨던 그 숯이 제대로 역할을 한 것 같아요. 어떤 역할을 했냐면 숯은 약간의 그 수분도 흡수를 하잖아요. 숯 자체가 수분도 습도 조절도 좀 해주고 그 다음에 그 살균 작용도 해주잖아요. 그래서 그게 통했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굉장히 이게 활발하게 뿌리가 막 뻗어나가고 숯에 막 묻고 그러거든요. 그러더니 올해 이게 지금 <clears throat> 꽃이 굉장히 잘 싱싱하게 잘 자랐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아, 이것이 숯이 통했구나. 살균 작용도 되고 습도 조절도 해줬구나 라고 생각에, 그 다음에 제가 또, 어, 아픈 아이들, 여기 아픈 아이들도 제가 물에다 담가놨다가 새 뿌리를 내가지고 여기 양쪽에다가 숯으로 고정을 시켜 놓으면서 이 뿌리에 영향이 가게끔 약간의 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도 스스로 좀 활용을 했고요. 집에 활용, 저 숯이 많이 있잖아요. 그 부작으로 하다가 실패한 분들의 그 숯도 있어요. 그분들도 막 버리는 거를 저를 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걸 갖다가 저는 여기 화분, 난석 그 화분에다 다 집어넣었거든요. 자, 보실래요? 이 바구니 속에도 사실 이 바구니, 이거는요 어린이 모자예요. 어린이 모자인데 여름 모자이기 때문에 굉장히 막 그 통풍이 좋아요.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솥을 한 수, 이만큼, 이건 사실 여기다 내가 모자를 살짝 얹어 놓은 거거든요. 심어가지고. 근데 이 거의 다 숯이에요. 반은 숯이고 그 다음에 살짝 이 뿌리만 감싸가지고 수태를 좀 감싸서 살짝 올려놓은 거예요. 그랬더니 이것도 굉장히 적응을 잘하고 지금 꽃대가 이렇게 두 개나 올라옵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다 살짝 올려놨는데요. 그래가지고 아, 숯이 정말 살균, 여기도 보실래요? 요 숯에 뿌리가 막 기어가는 거예요. 이게. 그러니까 이 숯 자체가 습도 조절도 잘해주고 그 다음에 살균 효과도 있고 그래서 그러는지 우리 얘네들이 참 잘 자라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 앞전에 데리고 왔던 그 호접란 아픈 얘네들도 다 이 분에다가 여기 이만큼 다 숯으로 다 채워넣고 그 다음에 제가 어, 수태로 약간 감싸가지고 어, 저기 뭐야 식재를 했습니다. 그랬더니 되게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물 주는 것도 사실은 금방 물이 빠지잖아요. 여기 위에만 살짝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했고요. 여기다 맞게끔 어떤 거를 할까?
지금 아픈 애들이 세 명인데 이거는 그때 시화에서 그 화성, 시, 화성에서 제가 가지고 온 거예요. 그때 시들시들 해가지고 꽃까지 저기에서 물에다 담가놨더니 여기 새촉이 두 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원뿌리는 하나가 살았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지금 옮겨서 좀 심어줄까 생각 중입니다. 그래서 아픈 아이들 삼총사인데요. 얘네들이 어떻게 성장하고 있는지 지켜봐 주세요. 고맙습니다.